이 문제는 백돌을 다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요. 단순하게 생각했다가는 실수하기가 쉽습니다. 먼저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생각하기 쉬운 수로는 백 한 점을 끊어 먹으면서 이쪽에서 백집을 없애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수는 백이 이 한 점을 따내는 순간 여기에 집을 파워하기 위해서 들어와야 되는데요. 입구자로 뒀을 때 이 한 점 때문에 흑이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자충이 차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걸로 살았고요. 그렇다면 이쪽으로 입구자 해서 여기에 한 집 내더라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, 이거는 백이 또 단수 치는 교환을 미리 해놓는다면 변의 특수성으로 이 자리를 자충 때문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역시 매한가지로 백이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끊는 거는 백이 한 점 먹는 순간 이쪽 한 집, 이쪽 한 집 맛보기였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내리는 수가 좋은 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내렸을 때는 또 두 점과 흑 두 점이 활로가 두 개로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백은 바로 잡는 수를 생각할 수 있고, 그때 끊어둔다면 이것은 큰 한 집이기 때문에 흑의 기민한 교환으로 인해서 여기서 한 집이 날 게 없기 때문에 흑이 잡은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백이 잡는 게 아니라 이 두 점을 버리고 호구 치는 수가 또 좋은 수인데요. 여전히 계속 수상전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두는 쪽이 잡지 않습니까? 흑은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는 게 선수라서 이렇게 뒷부분 본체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끊어먹는 것은 따내서 맛보기로 안 되고, 그렇다고 내려서 따내는 걸 방지하자니 백이 호구 쳐서 또 안 되고, 여기서 답답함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흑의 좋은 수는 묘수는 거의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일선이죠. 일선으로 단수 치는 수가 좋겠습니다. 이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있는 건요, 흑이 내리고 백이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들어간다면 자충으로 여기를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백이 죽은 형태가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백 입장에서 이을 수 없다면 여기를 따내는 한 수밖에 없는데요. 이 상황은 아까 2선으로 끊어먹은 것과 다르게 흑이 1선으로 뛰는 수가 가능해집니다. 2선으로 끊었을 때는 백이 이 자리가 흑이 2선에 도려했을 땐 단수라서 선수였는데 지금은 아니죠. 이렇게 두면 여기 한 집을 없애버리고요.
이렇게 한 집을 내면은 그냥 찝고 들어가서 일선으로 단수 쳤기 때문에 흑돌이 다 연결되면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. 이렇게 오늘 문제 풀어봤는데요. 일선에 묘수가 숨어 있었습니다. 끊는 수, 내리는 수 다 좋은 수였지만은 일선의 수가 오늘의 문제의 정답이었네요. 이번 문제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